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각자 처소에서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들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대로 또한 예배자로 사명자로 살아가지 못하고 각자의 소견대로 살아감을 회개합니다. 우리 삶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새롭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고등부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힘든 마음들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축복도 하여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더욱 찾고 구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동계 수련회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귀한 수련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코로나십구로 우리 학생들 영향받지 않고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고등부 모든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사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고등부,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고 전도 열매가 가득한 우리 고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시는 이호석 목사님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말씀 가운데 한 성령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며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복에 복을 더하사 감사의 제목들이 넘치는 그런 삶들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하게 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어져갈 수 있는 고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중을 주님께 맡깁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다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칠 페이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이호석 목사님께서 창 던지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을 이렇게 또 나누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좀 많이 길었죠. 예, 그래서 지난주에 긴 만큼 오늘은 더 짧게 하려고 이렇게 생각했, 생각했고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꼭 끝까지 잘 들으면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대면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속한 곳이 예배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지난 내용 혹시 기억나나요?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물이 다 하나님의 나라였고 하나님의 피조물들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에덴이라는 곳을 특별하게 자기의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그곳에 그 나라의 백성으로 아담이 있었죠. 근데 이 아담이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참 잘 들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뱀의 유혹을 받고 이 하와와 아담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왕이 아닌 내가 왕이 될 거라고 해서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 반역의 결과는 어땠습니까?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죄가 들어오게 만들어버렸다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죄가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사람도 죽고 모든 만물도 타락하여서 죽음을 맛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훗날 예수님께서 오셔야지만이 이 모든 것들이 해결 가능한데, 그래서 이 당시의 사람들은 살면서 다시 오시, 처음으로 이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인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녀들을 낳고 지내면서 이분이 누굴까, 이분이 누굴까 고대하는 마음이 사람들 마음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낳았던 사람이 바로 누구였습니까? 가인과 그리고 둘째가 아벨이었죠. 뭔가 아담의 마음으로는 그런 기대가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금방 회복시켜 주시지 않을까? 이 가인이란 아들이 우리를 뭔가 이렇게 좀 잘해 구원해 줄 만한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몰라요. 목사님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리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문제로 인하여서 시기하고 질투가 나고 화가 나고 이래서 아벨을 죽이게 되는 거죠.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최초의 살인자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인은 이제 하나님 나라와는 점점 점점 멀어져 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인이 낳은 자손들, 그 자손들이 어떠했더라 어떠했더라 하면서 족보가 나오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라멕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동명이인이라서 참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가인의 후손 라멕이라는 사람은 최초의 일부 이처제를 한 정말로 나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너무나도 나쁘고 무서운 점이 뭐냐면은 잔인하다는 겁니다. 무자비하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갑자기 어느 날 자기의 두 아내를 부릅니다. 아다와 실라여, 나에게 와봐봐. 내가 마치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내가 하나의 노래 같은 걸 한 개 만들어서 들려줄게. 잘 들어봐. 어떤 소년이 있잖아. 나에게 상처를 줬어. 그런데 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나는 그 소년을 죽여버렸지. 마치 자랑하듯이 얘기한다는 거야. 너무나도 무서운 얘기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마치 자랑하듯이 얘기하는 무서운 사람이에요. 잔인하고 악한 사람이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가인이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고 난 뒤에 징계를 받고 나서 하나님께서 벌을 칠 배나 뭐 내릴 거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하나님께서 내리는 것과 달리 라멕은 스스로가 얘기를 합니다. 가인이 칠 배야? 그럼 난 칠십칠 배야.
이 말은 뭐냐면요, 나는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야. 가인이 최초의 살인자라고? 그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라고? 웃기지 마. 내가 더 무서운 사람이야. 나만큼 무서운 사람은 없어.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그걸 마치 자랑하듯이. 이게 죄의 무서움이란 거예요. 사람이 잘못을 하고 범죄를 저지르면은 죄책감 때문에 두려워해야 되고 무서워해야 되는데 이제는 그걸 넘어서 버린 거예요. 이게 마치 나의 힘이요, 나의 뭔가 권력처럼 내가 과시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가인의 후손들은 점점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가게 됩니다. 그런데 아담의 후손은요, 조금 다르게 됩니다. 아담이 낳은 그 아벨, 아벨이 죽고 난 뒤에 셋을 낳았다고 해요. 그래서 가인의 족보가, 아, 아, 아담의 족보가 창세기 오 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오 장에 나오면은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이렇게 쭉쭉쭉쭉 뭐 누가 뭐 셋이 몇 살에 누구를 뭐 라멕 낳고 뭐 쭉쭉쭉 나와요. 이게 나오는데 사실상 이 족보를 읽을 때 그냥 처음에는 너무 그냥 이게 왜 있지? 이게 왜 있는 이야기야? 이게 굳이 필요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창세기에 나오는 족보는 하나의 기능을 한다는 겁니다. 마치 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와 같은 A, A, A에서 내용이 뭐 이랬습니다. 그러나 B는 뭐 이랬습니다. 마치 그리고, 그리하여, 그래서 뭐 이런 것처럼 하나의 접속사 기능도 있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좀 더 더 디테일하게 본다면은 이 창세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내용이 하나의 배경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앞으로 육 장에 나오게, 나오게 될 이 이야기를 이 오 장이 뭔가 배경처럼 하나의 연결고리와 배경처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근데 족보가 근데 무슨 기능이 그렇게 있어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무슨 생각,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참 재밌는 게 족보인데 저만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볼 사람은 누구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일까요? 에녹일까요? 맞습니다. 에녹도 참 중요한 인물이에요. 에녹을 한번 볼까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갔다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요. 창세기 오 장을 다 읽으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요. 성경 봉독을 한 친구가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줄였는데 이십일 절부터 보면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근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있는 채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품으로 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에 성경 퀴즈 하면 분명 꼭 나올 만한 문제의 인물이겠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인물이 누구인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품으로 간 두 사람이 있다. 그 두 사람 중 한 사람을 쓰시오 라고 하면은 누굴 써야 될까요? 뭐 에녹과 엘리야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 이 에녹은 참 너무나 중요합니다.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 참 너무나도 중요하고 많은 교훈들을 주지만은 그보다 더 저는 오늘 에녹의 아들인 므두셀라라는 사람에게 좀 집중을 했으면 해요. 므두셀라라는 사람에 대해서 혹시 들어봤나요? 예, 영상이라서 뭐 참 반응이 없으니까 참 아쉽네요. 예. 물어보지도 못하고. 예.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좋아요도 좀 누르고 친구들. 예. 우리 좋아요가 너무 작아서 좀 아쉽잖아요. 예. 므두셀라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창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창 던지기 선수예요. 이러면서 막, 예, 미안합니다. 창 던지기 선수는 아니고요. 아담의 족보 중에서 이 당시에 가장 오랫동안 살아있었던 사람이 누구였느냐? 므두셀라라는 겁니다. 므두셀라라는 이 사람은 이름의 뜻이 창 던지는 사람. 쉽게 말하면은 마지막, 유일하게 남은 마지막 보호자, 뭐 수호신 같은 그런 사람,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어, 쉽게 설명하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대요. 부족과 부족이 전쟁을 해요. 부족과 부족이 전쟁을 하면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가서 전쟁을 하는데 이 부족에서 남아서 한 사람씩 남아있대요. 이 부족을 지키는 유일한 사람. 이 사람들을 일컬어 창 던지는 사람이라고 얘기한대요. 그래서 부족과 부족끼리 막 전쟁을 막 이렇게 하고 나서 어느 한쪽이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쪽이 나중에 어떻게 하겠어요? 약탈을 하기 위해서 상대방 부족에 찾아가는 거죠. 찾아갔었을 때 마지막 이 창 던지는 사람이 입구에서 자기 부족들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이 창 던지는 사람이 죽게 된다. 그러면은 이 부족이 망한다는 거예요. 즉 므두셀라라는 이름은 내가 죽으면 심판이 올 거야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지었던 이 완벽한 세상 가운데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왔는데요. 사람들이 처음에는 가인의 후손과 아벨, 이 셋의 후손이 다르게 서로가 각자가 갈 길을 갔던 것 같아요. 나름 가인들은 끝까지 끝없이 타락했지만은 이 셋의 후손들은 점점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도 있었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마음을 지켰었던 뭐 므두셀라도 있었고 노아도 태어나고 이랬는데 창세기 육 장을 보면요. 어느 순간에 이 믿음의 조상들과 믿음의 백성들과 세상을 따르는 이 백성들이 믹스가 돼버려요. 섞여버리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일을 하면 할수록, 뭔가를 계획하면 계획할수록 다 악하다는 거예요. 이 중심이 너무 악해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한탄한다는 거예요. 와, 얘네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이렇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이거밖에 안 돼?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너희들은 나를 예배할 생각도 없고 생각하는 것마다 죄밖에 없구나. 안 되겠다. 너희들을 다 심판해버려야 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작정을 해버리십니다. 그렇게 작정을 하면서 누가 구원받죠? 바로 노아가 구원받죠. 노아와 그의 셋 아들, 그리고 아내와 뭐 며느리, 총 여덟 명이 이렇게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 홍수가 나는 해에 므두셀라가 죽는 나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족보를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어, 목사님이 그 하나의 표를 구글에서 한번 찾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에다 띄워달라고 부탁드릴 건데, 이거 한번 딱 보세요. 집사님 이때 딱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몇 살이 낳고 막 이렇게 도표를 막 이렇게 딱 돼 있죠? 네. 므두셀라가 죽은 해, 노아의 홍수가, 노아가 육백 세 되던 날 홍수가 터집니다. 그때 해와 므두셀라 죽는 해가 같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진짜로 므두셀라의 이름 뜻 그대로 내가 죽으면은 심판이 왔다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심판이 올 거야. 내가 죽으면은 심판이 올 거야 라고 했는데 진짜로 심판이 왔다는 거예요. 그럼 역으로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사람들은 므두셀라의 이름을 보면서, 이름을 듣고 그 사람을 보면서 항상 생각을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죽으면은 심판이 올 거래. 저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므두셀라가 죽으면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 오실 예수님, 그 메시아를 기다려야 돼. 우리는 그래서 죄를 지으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항상 생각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 악합니다. 계획하는 게 너무나도 악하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가 좀 더 가지려고, 내가 좀 더 누리려고, 내가 좀 더 뭔가를 더 소유하려고, 그리고 예쁜 여자, 잘생긴 남자 보면은 마음대로 내 아내와 내 남편을 삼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이 음란해지고 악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결국엔 심판하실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므두셀라는 이 타락해가는 세상 가운데 유일한 뭐랄까 희망 같은 존재였고 마지막 가능성이었다는 거예요. 최후의 경고였다는 거죠. 이 사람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저 사람의 얼굴을 볼 때마다, 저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저 사람이 지나가는 걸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심판하실 수도 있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창조주셔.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 그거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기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므두셀라와 같은 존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세상 가운데서 므두셀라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마다 뭐라고 얘기하나요? 목사님의 고등학교 때, 그 중학교 때 별명이 굉장히 안 좋은 별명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명이 예수쟁이였어요. 아, 쟤 맨날 성경책 본다. 맨날 성경책 보고 맨날 기도하고 어, 막 그런다. 그래서 별명이 예수쟁이였어요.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 별명이 막 다 퍼졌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요, 내가 말씀대로 잘 안 하고 친구들과 막 이렇게 조금 뭐랄까 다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별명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사람 예수쟁이였는데, 쟤 예수쟁이였는데 쟤 그냥 이제는 뭐, 뭐 아무튼 뭐 표현하기 좀 그럴 정도로 심한 별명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속한 곳에서 뭐라고 불리나요? 여러분들이 속한 학원에서, 학교에서 친구들과 놀 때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므두셀라와 같은 역할을 잘 하고 있는지 한번 궁금하네요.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지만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므두셀라의 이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처럼 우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드는 존재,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유일한 구원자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답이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호석 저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주인이셔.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학원에서나 집에서나 학원에서나 친구들을 만날 때나, 아, 널 볼 때마다 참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느낀다. 야, 야, 니 볼 때마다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궁금해. 넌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 그렇게 하는 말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짧죠? 네. 므두셀라, 창던지는 사람. 이 사람이 죽으면은 심판이 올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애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러분들의 삶이 사람들에게 주는 정말로 거룩한 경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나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나를 볼 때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입니다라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 정말로 선한 메시지를 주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므두셀라와 같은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그 가득한 은혜가 흘러넘쳐서 우리 아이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 가운데 유일한 빛이요 그런 희망과 같은 그런 존재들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언제나 항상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므두셀라와 같이 세상 가운데 빛이요 유일한 희망처럼 살아가고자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을 전하는 모든 사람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